베인과 케이틀린은 원래 전통의 상성이죠.
케이틀린이 우위입니다.
베, 베인을 찍어 누르죠.
네.
팔 짧은 대명사 베인, 팔이 긴 대명사 케이틀린.
음. 음. 그 다음에 삭 뒤를 돌았. 어. 아, 이.
기왕이면 Q라도 긁고 스택이라도 쌓고 가지 저걸.
네, 어떻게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죠? 오.
지금 저, 저 칼날부리 저 칼날부리 스타트를 했는데 저거 너무 소심한 게 미니맵을 보고 어 정버프를 했다.
저칼날부리. 예.
미니 안 봐도 정버프를 했다는 거 알잖아요.
네.
그러면 케인은 레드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우리 쪽에다가 warding도 하나 해줬거든요. 근데 좀 소심하게 우리 쪽 레드 털릴까봐 칼날부리만 먹고 이렇게 동선 되게 구리게 갔어요.
그런 음. 이득 볼 수 있었는데, 네, 더 볼 수 있는 걸 좀 보지 않았다.
이드가 칼날부리 하나만 본 거죠. 예, 너무 소심한 동선이에요.
네. 네.
그럼 이러면은 다 이러면 마스터가 아래로 내려가 보나요? 블루 먹었나? 블루 뺏기면 개손해예요.
오. 그쵸. 오히려 더 큰 걸 주는 건데.
<laughs> 개손해거든요.
<laughs>
자, 저게 <laughs> 완전히 이게 동선 칼날부리 스타 저 칼날부리 왜 빼먹은 거야?
야.
우리 거 다 털려요.
마스터이 오히려 좋아.
어?
<laughs>
마스터이도 소심하게?
블루만 먹고 가나?
아, 아, 블루 가네.
와. 야, 서로 이렇게 새가슴일 수가 없네.
아, 서로 소심합니다.
야. 어, 저 쉽지 않은데. 아무리 지금 저랩 관계라지만 정말 잘 노렸. 어? 역시 느리죠?
느리죠?
예. 어, 앞점멸? 자, 뽑아찍기? 애매한데? 어? 창 빗나갔고 죽었어요?
타워 맞고? 그렇죠. <laughs>
와! 아, 이거
다이애나가 계속 압도하고 있어요. 다이애나 궁 있어서 지금 저렇게
앞에 막아 있는 겁니다.
전고각 주면 이거 아 미니언한테 때렸어요.
네. 아, 평타. 아. 자, 거리 벌리고 역으로 궁 한번 긁고 한 번 더 평타 마무리.
아, 이건 무리했죠. 다이브는.
게임이 팽팽하네요. 자, 요거, 아, 요거 그래도 궁을 빨리 쓰지. 어, 마무리 못했다. 아, 케인도 죽어버립니다.
예, 케인이 변신 안 한 케인이라서
네.
타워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안 보이는 시야에다가 덫을 깔 수 있어요. 타워에 숨겨서.
음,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이거 다이애나.
마스터이가 마스터이가 일격필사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아, 아, 마무리. 오, 이거 다 쓸어버릴 수 있나요?
마스터이 일격필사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한 번 더 긁고 잡고. 이러면은 또 긁고 가능하죠.
마스터이가 선 Q가 아니었어요.
야, 아, 생각하고 스킬 쓰네요.
레오나의 스턴을 씹으면서 일격필살 들어갔기 때문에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아주 좋은 스킬 사용이었는데, 어라.
그 쿨 동안에 존재감이 너무 없거든요. 자, 이거 밟아주면 내가 케이틀린 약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와.
점멸 빠지죠.
와.
스킬 다 맞아주면은 케이틀린 다 저거 왜 이렇게 빨려 들어가죠?
아, 어, 아니 그래, 어휴, 어이, <laughs> 아니 저걸 저걸 저렇게 잡는다고요?
잡았는데? 잡았는데요? 잡았는데요? 저걸? 자동락원의 순기능?
와, 와, 왜 왜 궁을 썼지?
마스터이는 무한궁?
아, 저 뭐 진짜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자, 우리 지금 어 일단 여기 정령을 먹어야 되는데, 야 먹을 거예요? 먹었어요? 자, 이 대 이는 느낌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마스터이가 꽤 잘 큰 상황이기 때문에 잡았죠.
잡았죠. 이러면은 일격필살 돌아오고.
베인도 죽었고
그렇죠. 예, 마스터이가 일격필살을 선으로 긁지 않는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에, 빨대 꽂은 거 터지고 한 대만 더, 아니 한 대만 더 잡았고요.
자, 가면서 더 밟죠.
계속 가야죠. 계속 가야죠.
아이고!
아유, 야, 아 스킬을
예. 모르가나가 레오나 한 번만.
딱 마이가 그거 막 흡수할 수 있게 딱 해주면 되거든요. 자, 다이애나 궁 Q 점화 데미지, 점화 데미지, 에, 더블유 데미지로 마무리. 마이가 옵니다. 마이가 옵니다. 자, 하나, 둘, 자, 요거 근데 어휴 너무 센데요 그냥? 일, 예, 일격필살 없이 그냥 평타로 찢어버리네요.
케인이 궁이 없었어요. 예. 마스터이가 숙련도가 굉장합니다.
네. 어, 아, 어느새 칼리스타가 영오영이네요.
와, 레오나 궁 제대로 박혔어요.
오! 자, 그런데 그 박힌 궁으로 잡아내야죠. 잡아내야죠. 그렇죠. 케이틀린 없으면은 딜 부족합니다. 그때 마스터이가 온다면 어떨까? 마스터이가 다 쓸어 담을 수 있죠.
예, 그래도 칼리스타가 또 킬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마스터이가 너무 크고 있어요.
네.
마스터이 집을 안 가가지고 템이 안 나와요.
네.
번고강 나왔으니까 또 죽어야죠.
이 크라켄이 나와 있는 베인이기 때문에 예.
예, 자, 베인이 문제인데
가시고요. 아직 그런 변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거 던지고 안 닿고 살았고. 어라?
레오나가 안 움직여요.
튕겼나? 왜 가만히 있지? 덧 밟고 또 맞고 죽었죠?
뭐죠?
어 근데 케이틀린 죽어?
근데 이걸 죽어? 아이고,
죽었네?
레오나가 꼬셨네.
아, 전략이었나?
<laughs> 아니,
키워서 먹은 느낌이니까. 아이가 잘 붙었어요. 일격필살. 어? 오? 오?
와,
와! 와!
이거 설마, 에이 설마. 예, 이건 뽑아찍기 하면 죽죠.
와, 방금 전 뭐였지?
예. 지금 템도 이제 쫙쫙 나오고 있고요, 마스터이.
네. 한 번에 집 가가지고 크라켄하고 구인수 두 개 거기다가 곡궁까지 이제 들고 있습니다.
예. 아칼리 이거 아, 레넥톤이 함께 한다면 잡을 수 있다?
마스터에도 오고 있거든요.
예. 자, 내가 죽어도 잡으면 이득이다. 그건 맞긴 한데 둘 죽으면은 좀 미묘하거든요. 예, 잡았습니다. 아칼리를 제물로 베인을 잡는다. 이득?
음. 케인 놀랬죠. <laughs> 전멸.
전멸. 예.
벽을 넘을 수 있는 스킬이 두 개나 있지만
예. 너무 다급했어요.
다음은 근데 케인 변신한 거 맞나요?
어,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안 한 거 같았는데요, 아까.
그러면 그 케인이 지금 수학 뜬 거면
그함이라는 건데.
그암을 가야 되는데 변신을 못했죠?
변신 안 한 거 맞죠? 예.
아 <laughs> 진짜
덫을 왼쪽에다 많이 까네요.
지금 안 보이나요?
어, 어, 어?
케인이 나가버렸습니다.
아. 아직도 변신 안 하고 뭐 했냐, 누가 뭐라고 한 거 아닐까요?
얘기했을 수도 있죠.
예. 아. 아칼리 지금 궁은 없, 궁 있네요. 예, 비장의 한 발로 마무리됩니다. 오, 마스터이 바론? 솔바론.
치고 싶죠.
예.
몰락한 왕의가 나왔으면 솔바론 한번 해보고 싶죠.
삽 가능이네요. 예.
예, 워낙에 잘 커서.
와, 케인 너무 약합니다. 자, 한번 서걱. 어, 어, 예, 레넥이 마무리. 바론 먹었어요. 이때 케이틀린 혼자 죽고요. 자, 마스터이가 합류하는 순간 그냥 쓸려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거는 마스터이가 너무 잘했어요.
네.
우리가 마스터이가 알큐를 쓴다 그랬는데 이거부터 지금도 아끼고 있거든요. 아, 이거 이거 끝났어요.
네, 아, 아까 이거 썼어요. 다이애나 쪽에. 아유.
자, 잠깐만.
어? 바로 먹고 네 명 죽었어요.
베인 엔딩이 있어요, 이거.
오.
확실한 건 베인 엔딩이 있습니다.
자, 미드 웨이브부터 챙기고요.
베인이 블루를 먹네요? 아니, 케이틀린이?
어, 케이틀린이 예.
뻔뻔하네.
음. <laughs> 덫을 많이 깔겠다.
<laughs>
마인드 보소. 예. 자, 다이애나 뒤쪽. 와드로 위치 확인. 자, 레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온다.
보고 있어요. 와드 있죠, 여기?
예.
그러니까 그냥 안 가죠. 레오나 궁 박았고요. 근데 연계가 어,
근데 이거 박는 게 의미가 있나요? 다이애나 공 대박이 나와. 다이애나 케이틀린 잡았고.
자, 근데 그럼 마스터이. 자, 마스터이가 마스터이가 딜을 하네요. 근데 베인 베인 backdoor
아, 자, 자, 베인 엔딩, 베인 엔딩, 베인 엔딩. 자, 어, 근데 잠깐만, 욕 먹으러 가면 되나요?
한타는 답이 없다.
지금 욕 먹으러 가는 거 맞나요? 그렇죠.
이제 귀환했죠. 이제 귀환했죠.
근데 마스터이가 와야 돼요.
어? 그리고 케인이 설마 스틸?
아, 스틸 못했어요.
실패.
마스터 이거 킬, 킬 욕심내면 안 돼요.
자, 결국 케인 못 잡았죠 지금 솔방울 위치 때문에.
이거
어? 속박 아칼리 궁. 어, 뭔가 합이 안 맞았죠 지금?
아,
아칼리랑 모르가나랑. 그리고 이게 바다의 영혼이란 게 좀 변수긴 합니다만 이거 베인이 선고 받고 시작하면 봤어. 선고가 네, 그쵸.
아 마스터이도 지금 함부로 못 가죠.
어, 비장의 한 발, 선 비장의 한 발. 어, 케이틀린 또 죽어요.
아, 잠깐만요.
아,
마스터이랑 지금 저 케인 쫓아가는 게 맞나 싶은데
어, 여기 여기 좀 가기 좀 애매합니다.
이거 이거 시야 안 보여요. 시야 안 보여요.
네. 자, 마이가 지금 기다리고 있죠. 베인 물려고.
예, 마이도 마이도 지금 레오나 때문에 아, 베인과 마이, 오!
오요요, 뭐하니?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베인한테 선고가. 근데 또 선고가 아칼리를 마, 아칼리가 선고를 빼주면 마이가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겠죠. 장로 쪽
잠깐만, 이거 이거 한번 낚시?
지금 레오나가 있기 때문에 씨씨 낚시할 수 있거든요.
장로면은 이게 페이스 체크를, 아, 여기서 낚시는 아니죠.
좀 더 위쪽에 가서 아.
때렸습니다. 때렸습니다. 아, 여기서 경기는 어떻게든 승부 나요.
자, 레오나 궁 다이애나 들어가고요. 다이애나 일 인궁. 모르가나 죽었습니다. 근데 마스터이 마스터이 봐야 돼요. 마스터이와 베인. 아칼리 긁었고 베인 베인이 아 베인 죽고 마이도 죽고
베인 죽고 마이 죽었어. 이거 어떻게 돼? 칼리스타.
칼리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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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계속 꽂고 있었어요. 칼리스타 다이애나 살아있고 레오나 살아있고 아 이러면 장로 장로 레드가 먹었습니다.
케이틀린이 더 케이틀린 더 빨리 받아. 야, 장로.
비장의 한발 브레스. 장로의 브레스. 케인이 뒤로 돌았네요.
바론에다가 와드를 한다고 지금 이, 이 상황에서?
오, 지금 끝날 기세인데.
아,
어우, 큰 그림. 와, 도화지 찢어지겠네.
와.
야, 일단 왔어요. 일단 왔어요. 그래도 케인. 어, 아칼리 아칼리 아니
아, 그리고 이걸, 아, 이거 조, 조직의 대박. 자, 마스터이 궁 썼어요.
어 어, 자, 바로 장로 브레스.
마스터이 궁 썼어요. 잠깐만요.
어, 근데 뭐 안 죽었네. 브레스 썼는데? 아, 저 죽었구나. 자, 다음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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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아, 베인 죽었어요.
죽어요.
결국은.
지금 아래쪽 미니언 웨이브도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 설마.
근데 이렇게 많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느낌이죠.
일격불살. 어어어어어 어어
마스터이. 마스터이. 그렇죠. 마스터이. 어, 마스터이 왜 이렇게 때려기 찬다.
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다.
와, 너무 세다. 야,
아, 마이 엔딩.
에이스. 예. 다이애나가 뒷라인 잘 물었는데. 아,
아, 정말 케이틀린 존재감 없었는데 이겼습니다.
지지.
세 번째 판 마스터이도 너무 잘했어요.
걔가 잘했어요?
어, 네.
네, 마스터이가 하드 캐리 했잖아요.
나이 먹느라고.
캐리했잖아요.
<laughs> 아, 잘 모르셨구나.
아 전 전 바텀만 봐 가지고.
아.
<laughs>
전 바텀만 봤거든요.
아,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뭐가 재밌는지요?
예 친구들이 이제 막 저 와드 그 풍월 양식 와드 하는 거 보고 연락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어, 네. 아.
진짜 재밌게 잘 봤다고.
<laughs> 아, 예.
그 사람들이 자꾸 제 거 유튜브 영상 보면서 웃기다고 케 개구 케이틀린이 왜 웃긴지도 모르겠고 와드 그거 스마트키 잘못 눌러 가지고 눌 와드 그렇게 한 건데 그 웃기다는 거예요.
<laughs>
나는 어디서 웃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자꾸
아.
네.
재밌다고 해 주셔서 저도 좋아요. 뭐가
<laughs> 그럼 됐죠 뭐.
아, 그럼요.
네.
아유, 사람들도 좋아하고 나도 좋으면 됐지 뭐.
예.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 되게 좋아요. 막게임에서 하는 거 다 재밌다고 하시니까 뭐가 재밌는지
예.
아유, 맞아요.
아.
모르겠네.
재밌었어요.
예.
오늘도 완전 재밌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